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할렐루야. 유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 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함께 시작하면서 내 손에 무엇이 들려져 있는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 방황하고 내 뜻대로 살다 보니 죄인의 길에 설 때가 너무나 많이 있죠. 오늘 하루가 다른 것이 아닌 내 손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의 흔적이 가득 넘치시는 믿음의 하루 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십 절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세우는 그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함께 주목해서 봐야 될 말씀은 십팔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향기로운 냄새다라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주시고 그리스도의 향기다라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향기로운 냄새를 나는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 십자가를 통한 속죄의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숫송아지의 피를 제단 뿔에 바르고 제단 주위에 뿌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피를 바르고 뿌리는 행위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향기로운 냄새가 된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또 오늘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던 사람입니다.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의 마음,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했던 사람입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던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 죄와 사망의 썩은 냄새 나는 그러한 인생에서 십자가의 은혜로 생명의 향기로운 인생으로 주님이 우리를 바꿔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십자가 사랑 마음 위에 새기면서 생명의 능력을 통한 생명의 향기가 가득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 성령 충만할 때 향기로운 냄새가 납니다. 숫양의 머리에 안수를 바르고 또 피를 바르고 뿌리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그리고 나서 제단 위에 피해와 관유의 기름을 가져다가 옷에 뿌려서 거룩하게 하라는 것이죠. 기름을 옷에 뿌려서 거룩하라고 하는 것은 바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십오 절에 여호와 앞에 아름다운 향기로운 냄새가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성령의 전이다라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오늘도 성령 충만하셔서 내 몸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령의 전되게 하여 주셔서 내 몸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의 온전한 향기, 하나님의 향기가 되는 성령 충만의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 자녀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남길 때 향기로운 냄새가 납니다. 이십구 절 말씀에 모세의 형이었던 아론의 제사장의 옷을 자녀들이 물려받게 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이 그 옷을 입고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을 받게 하셨다라는 그러한 말씀들이 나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말씀에 보면 자식들은 하나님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우리에게 상급이 되는데, 오늘 우리에게 자식들에게 신앙의 유산, 믿음의 유산을 남겨서 내 가정과 내 자녀들까지 하나님의 향기로운 냄새를 나는 믿음의 가정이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를 통해 성령 충만함으로 신앙의 유산으로 그리스도의 냄새가 향기가 우리의 삶에서 가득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생명의 향기, 성령 충만의 향기, 믿음의 유산의 향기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